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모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합창단을 또 만든다고 합니다. 우리 한의 합창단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어 이제 그 해산을 하고 문을 닫았는데, 이번에 이제 자모들이 다시 합창단을 그 꾸며가지고 조금 젊은 합창단으로 이렇게 시작하게 될 건데, 여러분 모두들이 격, 격려해 주시고 조금 젊으신 분, 그 사십 대 엄마들은 좀 동참해서 함께 노래를 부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또 관음사가 새롭게 새로워지는 그런 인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름날이고 내일 모레 어, 화요일 날은 그 삼기 오계 수계식을 해운대 벡스코 어, 제이 전시장에서 합니다. 그 삼 층에 큰 어, 강당 두 개를 빌려가지고 이렇게 한 천오백 명이 모여가지고 수계식을 하는데, 우리도 이제 뭐 한 오십 명 남짓 접수를 했는데, 어, 모레 출발하는 시간은 어, 여기서 열두 시쯤 출발하게 될 겁니다. 어, 학교에 다닐 때요. 생각해 보세요. 입학 안 하고 등록 안 하고 그렇게 계속 학교에 왔다 갔다 한다면은 그 학교 학생이라 할 수 있을까요? 십 년을 다니고 이십 년을 다니고 삼십 년을 다녀도 그 학교 학생이라 볼 수 없겠죠. 삼기 오계를 받는 것은 바로 부처님이 되는 불교 학교에 입학하는 것입니다. 삼기 오계를 받으면은 이제 그 불자로서 우바세 우바이, 청신사 청신녀가 되는 것이고, 팔관재계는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번, 세 번, 뭐 다섯, 여섯 번까지라도 이렇게 이제 그 부처, 어, 스님들처럼, 어, 생활하는 그것을 익혀나가는 일이 됩니다. 그리고 또, 어, 십선계를 받으면은 그걸 잘 지키면은 다음 생에 반드시, 어, 천상세계에 태어날 수 있습니다. 삼기 오계와 팔관재계 또 십선계법은 신도들이 받을 수 있는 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계입니다. 그럴 때 다음 생에 인간의 몸을 받을 수 있고 다음에 천상에 태어날 수도 있는 인연들이 갖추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미래세 언젠가는 부처님이 될 수 있는 수기를 받는 것이 법랑경 보살계입니다. 보살계를 받으면 지금 당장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성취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미래에 반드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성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이 십 개, 삼인이 십 개가 있고 또 식참하나 육 개가 있고 또 그 비구 이백오십 개, 비구, 비구니 삼백사십팔 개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출가해서 평생을 수행자로 살기로 약속한 사람들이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님들도 보살계를 받게 되는데 보살계는 아주 무거운 중요한 계가 열 가지, 또 조금 가볍고 보통적인 계가 마흔여덟 가지에서 십중 사십팔 개라고 합니다. 이게 보살계를 받으면은 이제 보살 우바세, 보살 우바이가 되고 또 보살 식참하나가 되고 보살 삼이, 보살 삼인이가 되고 또 보살 비구, 보살 비구니가 되는 겁니다. 보살계는 성속간에 모두가 통하는 것이고 또, 어, 삼귀와 오계는 신도들에게 통하는 것이고 또 그 비구 비구니계, 삼이 삼인이계는 출가한 대중들에게만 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를 받는 것으로서 불자로서의 신분이 결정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다 부처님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불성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불성이 부처님이 될 수 있지만 불자들의 그 어떤 질서를 가리고 하는 것은 어, 계로서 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받은 바 계를 잘 지키면은 우리는 살아서 행복하고 죽어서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이에요. 수달타 장자라고 하는 분은 이제 범어 그쪽 인도 말로는 어, 그 아나타 핀디카라고 그러죠. 이분은 이제 그 말이 그 가난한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고 또 성자들을 많이 공양하고 공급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외롭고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준다는. 그래서 그것을 급고독이라고. 그 급고독 장자가 부처님을 한번 뵙고 부처님 법에 아주 깊은 신심을 내가지고 부처님을 위해서 또 부처님의 제자들을 위해서 절을 지어드리려고 했습니다. 정사를. 그래서 사위성 내에서 가장 좋은 땅을 찾다 보니까 기타 태자가 소유하고 있던, 태자가 소유하고 있던 땅이, 그것을 태자에게 가서 팔으라고 하니까 팔겠습니까? 그것도 전쟁에 참여해갖고 전쟁에서 승리한 그 어떤 공적으로 어, 아버지 왕이 준 것인데, 그게 안 판다고 하니까 날마다 가서 조르는 거죠. 그래서 그냥 귀찮다는 생각으로 이 땅에다가 황금을 다 깔면은 황금 땅 깔은 만큼 팔겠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건 뭐 안 팔겠다는 이야기인데요. 실제로 그 말을 고지 듣고, 그래서 이제 뭐 수백 대의 수레를 동원해 갖고 모든 금을 가지고 그 땅을 깔아 나가는데 보니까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땅 사서 뭐 하려고 그러냐니까, 부처님이라고 하는 위대한 성자가 계시는데 그분을 위해서 이, 어, 절을 지어드리려고 한다고. 그분의 제자들이 수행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라고. 그래서 음, 그 땅을 팔고, 이 숲이 좋은데 이 숲까지 내가 그 뭐 계약한 건 아니지만 이 숲도 내가 부처님께 헌납하겠다고 그렇게 해서 기타태자의 숲과 어, 급고독 장자의 어, 그 땅, 황금으로 산 땅을 함께 이름해가지고 기수급고독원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기수는 기타태자의 숲이고 급고독은 급고독 장자가 이제 절을 지었다는 겁니다. 부처님의 가장 위대한 제자 누굽니까? 사리불 존자죠. 그 사리불 존자가 그 목련존자와 더불어서 그 기타태자 또 그 급고독 장자, 수달타 장자죠. 이렇게 해가지고 마음을 모아서 설계를 잘하고, 그 인도에 가보신 분들은 그 기원정사에 꼭 가게 되죠. 사대 성지 속에 들거든. 부처님이 그, 어, 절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십사 안거, 사십오 년 설법하는 중에 스물네 번의 하안거를 거기서 보내셨다고. 그, 그 대성경전이든지, 어, 소성 그 니까야라고 하는 아함경전이든지 간에 전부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기수급고독원이야. 여시아문 일시불 제사위구 기수급고독원이라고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 절이 만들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그게 이제 보시를 한다는 것, 이것은 뭐냐? 계를 설하는, 이 계를 지키는 어, 인연을 가진 사람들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것을 가장 큰 공덕이라고 합니다. 수달타 장자가 부처님하고 나이가 거의 비슷했다고 그래요. 동갑이었다는 이야기도 있고. 그 나이가 좀 지나서 들어서 환갑쯤 돼가지고 부처님 법을 이제 배우고 익혀가지고 마음도 많이 쉬고 편안해져서 예족과 성인의 지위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죽을 때가 다 돼가는 것을 가면서 그 이제 죽음을 준비하면서 평화롭고 안정되고 기쁘고 즐겁게 그 부처님을 만나고서부터는 그렇게 살았던 그 인연에 감사하면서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 부처님께 삼배드리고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 돌고 나서 문안을 하고 옆에 앉았죠. 그 오늘 장자가 무슨 특별한 일이 있어 왔느냐라고 물으니까, 예, 오늘 제가 이제 몸도 옛날 같지가 않고 부처님을 다시 뵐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를 것 같아서 제가 부처님께 부처님 만난 인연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러 왔습니다. 누구라도 우리 집에 사는 사람들은 죽으면은, 아, 살아있어, 살아서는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고 죽어서는 극락세계에 태어날 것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한 그런 그 여래가 부처님 자신이 과거에 그렇게 예언해 준 일이 있느냐, 수기를 준 일이 있느냐? 아닙니다. 그러면 여래의 위대한 제자들, 사리불이나 목련이나 하는 이런 위대한 제자들이 그렇게 예언해 준 일이 있느냐? 아닙니다. 그럼 다른 종교의 지도자들이 그렇게 예언한 일이 있느냐? 아닙니다. 그러면은 천신들이 와서 꿈속에서라도 그렇게 예언한 일이 있느냐? 아닙니다. 그래, 여래도 예언을 안 했고 제자들도 안 했고 타 종교인도 안 했고 천신들도 그렇게 예언을 안 했는데 어떻게 살아서는 평화롭고 죽어서는 극락세계에 갈 것을 확신해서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느냐? 그렇게 다시 물으니까 수달타 장자가 대답합니다. 저는 부처님을 뵙고 삼귀 오계를 받고 지금까지 삼귀 오계를 잘 지키면서 부처님 가르침대로 수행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평화롭고 행복합니다. 저희 집안에 누군가가 태어나면은 그 잉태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은 그 임산부를 삼귀 오계를 받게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태어나면 삼귀 오계를 받게 하고, 생일이 돌아오면 삼귀 오계를 받게 하고, 또 학교에 들어가면 삼귀 오계를 받게 하고, 결혼을 하면 삼귀 오계를 받게 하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면 삼귀 오계를 받게 합니다. 우리 직원들 노비들까지라도 전부 그렇게 하고, 또 거래처 사람들이라도 삼귀 오계를 받고 지키겠다고 약속하면은 거래를 트고, 아니면 아무리 돈이 잘 되는 돈 버는 일이라도 그, 어, 삼귀 오계를 받고 부처님께 귀의하지 않는다면은 그 사람과 거래를 하지 않습니다라고. 이렇게 삼귀 오계를 받고 늘 지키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서는 행복하고 죽어서는 극락세계에 태어날 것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뭔 일이든지 이렇게 이제 누가 죽거나 혹은 또 이렇게 어떤 집안에 경사가 있으면은 스님들을 초청해 가지고 오백 명 혹은 천 명 스님들을 초청해 갖고 맛있는 음식으로서 대접을 하고, 또 스님들이 우리 가족들의 이름을 불러서 축원해 주기를 원합니다. 이런 뜻으로, 이런 인연으로 해서 우리 가족이 살아서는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고 죽어서는 극락세계에 태어날 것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신행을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래, 네 그대 말이 맞다. 삼귀와 오계를 잘 지킨다면은 나쁜 업을 지을 일이 없고 항상 좋은 업을 짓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것은 의심할 일이 없다. 제가 부산에 와서 살은 지가 삼십 년이 되는 육 년 전에, 그러니까 이제 삼십 년 동안 부산 불자들의 은혜를 많이 입고 부산 시민들의 은혜를 많이 입은 겁니다. 그래서 부산 시민들에게 뭔가 선물해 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그때 이제 그 심산스님, 어, 그때 그 조계종연합회 회장을 하고 있었는데, 그 삼기 오계 수계식을 하자고 그래서 그때 설판으로 삼천만 원을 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까지 삼천만 원을 내서 다섯 번 삼기 오계 수계식을 했고, 우리 관음사 신도들도 많이 동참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수계를 앞두고 삼기 오계에 대한 법문을 늘 비비에스 그 방송국에서, 어, 대담도 하고 또 법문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해왔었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그렇게 하는 동안에 아, 조계종연합회 우리 후배 스님들이 어, 삼귀 오계 하는 것이 참 좋다 하는 것에 공감을 하게 되고, 삼귀 오계 할 때 그 연비를 하지 않는 거, 않고 관정을 하도록 했거든요. 연비를 하면은 젊은 여인들 보통 여름에는 반팔 옷을 입고 다니는데 이게 이제 그 연비한 흉터가 안 좋게 보이고 아이들에게 또 따끔한 그 향으로 하면 놀래가지고 아이들 절에 오기를 싫어하고 그런다, 그러기 때문에 관정하는 제도로 이렇게 바꿨는데, 그 관정은 부처님 당시에 그 이전부터 인도에서는 국왕이 될 사람, 미래의 국왕이 될 황태자에게 즉위식을 하면서 사해의 감로수를 뽑아, 어, 그 담아와가지고 그것을 기도한 감로수로 만들고 향상수로 만들어가지고 하얀 코끼리의 그 상하를 가지고 이렇게, 어, 태자의 정수리에 부어줘서 사회를 평화롭게 다스리라고 하는 그런 뜻을 심어줬던 겁니다. 그것이 이제 불교로 들어와가지고 불, 귀, 불교에 귀의한 사람 삼귀를 받고 오계를 받고 또, 어, 십선계를 받고 또 비구 비구니계를 받고 보살계를 받은 모든 불자들은 미래에 반드시 부처님이 될 것이기 때문에 부처님이 될 것을 예언하고 수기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 어, 우리 이제 그, 예, 우리 그 오대 보공의 물을 또 오기도 하고 어느 때는 또 관음성지의 물을 또 오기도 하고, 그래 금년에는 저 금정산 어, 정상에 있는 그 금정에서 물을 길러와 가지고 관정수를 좀 준비해 놓고, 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그 부산, 어, 이공삼공 엑스포 유치를 기원하기도 하면서 그래서 이제 시청의 도움도 좀 받고 그렇게 해서 요번에도 또 그렇게 합니다. 요번에는 이제 수불 스님하고 회장 원호 스님이, 어, 또 시주를 많이 해가지고 아주 성대하게 준비를 했는데, 우리 스님들이 준비하는 것만큼 신도들이 그 의미를 아직까지 잘 모르고 있는 거예요. 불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계를 받고 지킴으로써 불자가 되는 거예요. 학교에 가면 학교의 교칙을 지켜야 되고 국민이 되면 국가의 그 헌법이나 법률을 지켜야 되잖아요. 그래야 만약 그걸 못 지키면은 국민이라고 할 수가 없고 학교의 학생이라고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불자들도 계를 지키게 될 때 그만큼 평온하고 안정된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유가 자유를 구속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자유롭지 못한 우리가 계를 지키면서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만약 전쟁이 일어나서 적군이 쳐들어올 때 우리가 안전한 곳에 피할 수 있다면 어떡할 겁니까? 안전한 곳에 피해야 되겠죠? 그것이 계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계를 지키는 거예요. 질병이 나와갖고 모두 다 죽어가는 그때 뭡니까? 그, 그 코로나나 그 앞에 뭐 메르스나 이런 어떤 질병들이 유행할 때도 삼귀를 받고 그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면은 그런 질병이 물러가게 돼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은 악한 업이 모여가지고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금년 삼기 오계 수계식에 모두 많이 동참을 하고요. 에, 이제 뭐, 어, 아직 접수 안 하신 분이라도 오늘 접수해가지고 내일 가면은 또 뒤에서 받을 수가 있게 되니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고, 어디서든지 삼기 오계를 설한다 그러고 보살계를 설한다 그러고 십선계를 설한다 하면은 받고 그걸 지키겠다고 약속을 하는 겁니다. 중생의 마음은 아무리 단속해도 그 중생의 경계를 뛰어넘기가 어려워요. 작심삼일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요즘 작심삼일도 안 된다고 그러죠. 그래서 작심삼초라고 한다고 하는데, 삼초가 된다고 하더라도 받고 또 받고 또 받으면 어떤 것이든지 산에 사람이 전혀 안 다니는 길도 한 사람 가고 두 사람 가고 세 사람 가면 길이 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삼귀 오계를 받고 그것을 매일매일 지키겠다고 서원하면은 그것이 길이 나는 거예요. 그럼 아, 지키는 것이 평화롭고 좋구나, 행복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제일 먼저 삼귀 오계를 받고 신자가 된 사람은 야사라고 하는 사람의 아버지였고 그 다음에 어머니였어요. 야사라고 하는 사람은 어, 그 수달타 장자만큼이나 부잣집 아들이었어요. 야사 장자, 야, 야사의 아버지가 더 그런 큰, 큰 부자였었죠. 그런데 어느 날 잔치를 하고 밤새 이제 그 기녀들을 불러가지고 노래하고 춤추고 그리고 놀다가 자기도 이제 술이 취해갖고 잠들었다가 밤중에 깨보니까 그 노래 부르고 춤추던 그 예쁜 아가씨들이 이곳저곳에 쓰러져서 잠자고 있는 게 뭐 춤을 질질 흘리기도 하고 하품을 하기도 하고 정말 이게 꼴이 꼴불견이거든요. 저런 여자들을 내가 좋아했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마음에 회의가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아, 괴롭다 괴롭다 하면서 집을 뛰쳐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한참에 헤매다가 새벽녘 돼갖고 날이 밝을 때 부처님을 뵙게 되고, 부처님이 나무, 나무 아래서 하고 평화롭게 앉아 계시는 것 보고 합장하고 귀의하고, 부처님은 그 사람, 그 야사에게 법문을 하게 되고, 그런 인연으로 해서 야사는 바로 선례비구 해갖고 출가한 스님이 되셨고, 그 이제 야사를 찾아 나섰던 야사의 아버지가 야사의 발자국을 따라서 가보다 보니까 부처님 계시고 부처님 설법을 듣고 최초로 어, 그, 어, 삼기 오계를 받고 오바세가 되었고, 그 다음 이제 어머니도 찾아와가지고 어머니와 또 그 야사의 전 부인이죠. 이제 출가했으니까. 그리고 같이 또 삼기를 받고 그렇게 해서 제도가 지금 부처님 당시부터 지금까지 이어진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 부처님이 되고 부처님이 된다는 건 뭔가? 고통으로부터의 이별이죠. 이고덕락이잖아요. 고통을 버리고 이제 행복을 얻는다, 즐거움을 얻는다는 거지. 그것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어, 불법 수행을 해간다면은 여러분들은 반드시 부처님이 될 수 있는 인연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어, 법회할 때마다 삼귀를 제일 먼저 하고 반야심경을 하잖아요. 그것이 부처님 가르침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래요. 앞으로 어, 매일 반복해서라도 그 삼귀 오계를 받도록 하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우리 복지법인에 어, 열 개가 넘는 시설들이 있는데 어, 그 기관마다 어, 평가를 하면 전국 평가에서 항상 최우수를 받게 돼요. 우리 이제 자활기관에서 어, 자활센터에서도 이번에 전국 평가에서 어, 최우수를 받았어요. 그래서 내일 우리 그 직원들이 이제 우리 법인 직원들을 구청장이 초청해가지고 어, 또 상을 준다고 그래가지고 내일 오후에 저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릴 것은 우리 법희선열당 불사인데요. 어, 토목공사하는 게 시간이 꽤 많이 걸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준비가 다 돼서 내일 이제 기초 타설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하루 이틀 쉬고 기둥 세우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될 겁니다. 내일은 기도하러 오시는 분이 승용차는 가져오지 말고 대중교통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은 레미콘 차가 한 오십 대에서 육십 대 뭐 이상이 들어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렇게 탓을 해야 될 거니까 그렇게 좀 기억하고 계시고, 앞으로 계속해서 어 이렇게 불사가 진행되면은 내년 초파일 전에는 어쩜 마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바쁘기는 한데요.
가능하면 집이 제대로 지어지고 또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그 법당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법회를 위해 갖고 여러 가지 준비한 이야기가 많았는데 삼기 오개 이야기 하다 보니까 시간도 됐고, 어, 오늘 또 아이들 노래 부르는 것이 그 노래 소리를 듣는 것이 기분을 더 좋게 만드는 일이었기 때문에 이것으로서 이제 법회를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또한 해주인 오경태 영가의 사십구 제일이라서 가족들이 모여서 제를 봉행하는데 오늘 미타제일 날 사십구 제를 맞이하는 것은 또한 아미타 부처님의 가피를 이룰 수 있는 좋은 인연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오늘 오경태 영가의 왕생극락을 기원하면서 오늘 법회를 마칩니다. 우리 도설 스님과 도신 스님이 또 극락세계로 잘 안내하실 겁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